예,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 속의 말씀으로 꼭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오 장에 와서는 먼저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스라엘과 모든 백성들에게 또 지도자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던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의 죽음과 다윗이 사무엘의 죽음 이후에 바란 광야에 내려갔다가 그 일행의 양식을 위해 나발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나 이 악한 나발이 다윗을 모욕한 채 도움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에 격분한 다윗이 나발을 사백 명을 이끌고 가가지고 죽이려고 하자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지혜를 발휘하고 급히 다윗에게로 달려가서 다윗을 설득하고 다윗이 아비가일의 호소를 감복하는 그런 내용이 또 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사이에 나타납니다. 아, 이러한 내용을 왜 성경에 기록하여서 이렇게 하셨는가? 하나님의 깊은 뜻을 오늘 아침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신 말씀이 우리에게 귀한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장을 통해서 몇 가지 사실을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데, 먼저 사무엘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받아야 할 내용입니다. 사무엘은 위대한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의 개국 공신입니다. 선지자요, 사사요, 모든 정치적인 문제에서도 매우 많은 영향을 준 사람이 바로 이 사무엘입니다. 그렇지만 위대한 선지자도 훌륭한 그런 인품을 가진 자도 결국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죽음의 보편성을 꼭 알아야 된다. 누구나 이 세상은 떠나게 돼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사무엘은 다윗을 아꼈고 친밀했기 때문에 사울이 그를 대단히 미워했습니다. 사울의 폭정 아래서도 사무엘은 그렇게 힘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사무엘은 그래도 끝까지 자기 사명 다하고 편안히 세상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사무엘은 때론 사울에 의해서 죽음을 당할까 사람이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또 사울은 사무엘을 미워했지만은 그 또한 헤롯이 세례 요한을 두려워했듯이 이 사울은 언제나 또 사무엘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을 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미워하면서도 두려워하면서도 사무엘을 어찌할 수가 없었던 것이 사울의 처지였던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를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이렇게 보호하셔서 사울의 정권 아래서도 한평생을 자기 할 일 다 하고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하는 것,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도록 우리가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결국은 어떤 시대에서도 우리는 자신 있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믿음으로 이 시대를 꼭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비가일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하의 모든 이야기는 나발의 가정, 아비가일과 나발, 그리고 다윗과의 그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의 지혜, 놀라운 지혜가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우리가 잠언 이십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라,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말씀처럼 아비가일은 슬기로운 책망자였으며 다윗은 정금 장식과 같이 청종하는 귀를 가졌다고 하는 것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다윗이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먹을 것들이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아비가일의 남편 나발이 이제 양털깎이 축제를 벌입니다. 이 양털깎이 축제는 농사하는 자들에게는 농사를 지어서 마지막에 추수해서 감사하는 그런 잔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그 부자기 때문에 양털을 깎으면서 그냥 엄청난 음식과 많은 것을 차려놓고 잔치를 하니까 이 다윗이 소년 열 명을 보내가지고 거기 가서 음식을 좀 얻어가지고 오라라. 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평강을 전하고, 그리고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그것을 지켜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평강을 전하고 음식을 좀 가져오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나발은 그 다윗이 보낸 소년들을 막 비웃으면서 비꼬면서 그냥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돌아온 이 소년들의 말을 듣고 격분한 다윗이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나발을 죽이려고 내려갑니다. 그때에 이 아비가일이 음식을 다 만들어가지고 정성껏 만들어가지고 자기 남편에 대한 실수를 용서를 비는 겁니다. 그리고 용서를 비는 과정에 그녀의 겸손과 경건과 경건함과 신앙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먼저 이십삼 절에 보면은 겸비한 자세로 땅에 엎드려 가지고 다윗에게 절을 합니다. 분노한 다윗의 마음이 그 일을 통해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는 지혜롭고 경건한 설득을 합니다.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가지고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이 다윗의 그냥 감정적인 그 마음이 거기에서 풀어지게 되는 거죠. 진실한 인간성 그리고 지혜로운 처세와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신앙으로 아비가일은 분노하던 다윗의 그 노기를 어떻게 보면은 화창한 봄날처럼 만들었고 그 가정을 파멸해서 지켜냈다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비가일은 어떻게 생각해 보면 모두에게 기쁨을 가져다 준 여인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여인들은 아비가일처럼 경건한 삶에 힘써 하나님께 지혜를 받아가지고 모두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어떤 신학자들은 또 아주 격한 그런 일로 이 말씀을 해석을 합니다만 우리가 이 말의 모든 메시지가 흐름을 볼 때에 이 아비가일은 기쁨과 평화를 이 여인을 통해 가지고 이 어려운 살인자가 될 뻔한, 다윗이 그냥 엄청난 피를 흘리게 할 뻔한 이런 과정을 이 멈추게 했던 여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감사를 우리는 또 본받을 수가 있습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 사이에 보면 다윗은 먼저 죄의 길에 빠지지 않도록 훌륭한 제동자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 여인을 보내주신, 그 여인이 아니었다면 그냥 감정 표현을 다 해가지고 막 피바다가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가 살인죄를 짓지 않도록 그의 노기를 지혜롭게 풀어준 아비가일에게도 삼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감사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는 때때로 마음의 화 때문에, 화 때문에 그 격정으로 인해 가지고 살인할 것 같은 상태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감정이 팍 올라가게 되면은 뭐 어떤 일을 저지를지 몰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때에 살인도 하게 되고 자살도 하게 되고 막 이런 일들이 충동을 느끼게 될 때, 그럴 때에 충고를 은혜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걸 이겨나가는 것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를 억제하지 못할 때에 충고를 듣는 자세는 참으로 귀한 자세입니다. 누가 충고할 때에 막 억제하지 못할 때에 그 충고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자세인 것입니다. 지혜롭고 선한 사람일수록 자기보다 못한 사람의 말을 듣고도 자기를 조절한다는 것이죠. 또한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무엇이 중요한 줄을 금방 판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러한 모습에서 볼 때에 너무 정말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한 개의 여인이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화를 내지 아니하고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다윗은 나발을 죽이겠다고 맹세한 바 있었으나 잘못된 맹세를 실천하는, 실천하는 것보다는 선을 행함이 더 중요할 줄 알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이 여인에게 감사하는 이 겸손한 모습이 다윗의 모습 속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은 그 살인을 멈추고 이 여인이 이야기하는 대로 다 받아들이고 또 음식을 가져온 것을 받아서 돌아오게 됩니다. 얼마 후에 열흘이 지났는데 그 이하의 말씀 보면은 열흘 후에 나발은 이 일이 있고 난 후에도 그냥 다윗이 돌아가서 다윗이 자기를 죽이는 것, 죽인다는 이 생각도 못하고 막 술에 취해가지고 잔치를 벌리면서 며칠 동안 이렇게 있습니다. 아비가일은 자기 남편에게 그 말을 하질 않았습니다. 술 취한 가운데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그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는 나발이 죽도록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 나발이라고 하는 말은 이름 그대로입니다. 어리석은 자라 하는 그런 이름의 뜻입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갈렙 족속 이 나발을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자라 이렇게 말하고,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자라. 어리석은 자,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자. 그래서 하나님이 쳐 죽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신 것입니다. 이렇게 되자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파서 자기 부하를 시켜가지고 그 아비가일을 구, 구해주고 결국은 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맞이하게 되고, 이 아비가일은 결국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깊으신 의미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그 시대 시대 순간순간 일어나는 일들 앞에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지혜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그런 지혜를 순간순간 하나님은 주신다는 거예요. 이겨나갈 수, 어떤 방법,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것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늘 붙잡아 주신다.
우리 오늘 같은 이런 오늘날 같은 어려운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순간순간 매일매일 기도하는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으로 지혜로 이 시대를 거뜬히 이기시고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그 복을 다 누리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어떤 일들이 우리 앞에 놓여도 그때그때마다 기도할 때 지혜를 주셨고 또한 우리를 뒤돌아보면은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것을 저희들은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고 말씀 붙들고 매일 기도하며 이 시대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만은 저희들이 낙심치 않는 것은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유지되게 하시고 또한 강력한 하나님의 힘을 만들어내며 이 시대를 이겨나가는 에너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에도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가정 자녀들 곳곳에 주님의 은혜로 지켜 주시옵소서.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